대출을 받으면 대출 이력이 남으면서 연체 시 신용점수가 하락되기 때문에 적은 금액 때문에 대출을 받기가 꺼려지실 겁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현금이 부족하신 상황에 돈을 빌리지 않고 해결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니 영상 끝까지 시청 후 필요하신 상황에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여러가지 이유로 급하게 현금이 부족하여 대출을 알아보시거나 주변 지인들에게 돈을 빌려야 하나 고민 중이실 텐데요. 오늘 알려드리는 방법은 바로 핸드폰 소액결제 한도를 이용하여 급하게 돈이 필요하신 상황에 현금을 마련하는 방법입니다. 소액결제 한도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이 생소하실 텐데요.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는 온라인에서 현금처럼 사용하실 수 있는 한도이기 때문에 꼭 현금이 필요하신 상황이 아닌 돈이 부족하신 상황에 배달앱 또는 쿠팡앱에서 결제하실 때도 결제 수단에 휴대폰 결제를 선택해서 현금처럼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휴대폰 소액결제는 신용점수 하락이 없으며 대출 이력 또한 남지 않기 때문에 돈이 부족하신 상황에서 유용하게 사용 가능하신데요. 하지만 휴대폰 결제가 모든 곳에서 가능한 것이 아니니 휴대폰 결제가 불가능한 곳에서 현금이 필요하신 상황에는 곤란하실 텐데요. 이러한 상황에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를 이용하여 현금을 마련하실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방법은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를 이용하여 상품권을 구매한 후 정식 상품권 매입업체를 통하여 대판매하는 것인데요. 하지만 이 방법을 진행하실 때 꼭 한 가지 주의하셔야 하는 점이 있습니다. 최근 수많은 업체들이 생기며 불법 업체들과 사기 업체들 또한 매우 많이 늘어나 최근 사기 피해 또는 개인정보 유출 피해를 입으시는 분들이 많아졌다고 합니다. 정식 등록 업체를 찾는 것이 가장 큰 문제인데요. 오늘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은 사기 피해 또는 개인정보 유출 피해가 발생하지 않으셨으면 하는 바람에 제가 오랫동안 이용 중인 365일 24시간 연중무휴 정식 등록업체 공식 홈페이지 링크를 고정 댓글을 통해 남겨둘 테니 이용을 원하시는 분은 문의 후 현금 마련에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